Mandibularis, 와와와, 수마트라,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특산 mandibularis. 와, 정말 하, 앞으로 쭉 뻗은 이 멋진 턱. 와와와와와와. Mandibularis 동영상 이어갑니다. 와하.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아하, 드디어 곤충의 계절 칠월이 되었습니다.
일 년도 반이 지나갔습니다.
칠월. 칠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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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월이 사실은 최고의 달입니다.
아, 그렇죠.
대한민국에서는. 예.
오만 가지 것들이 다 나오죠.
아하, 하지만, 하지만 만천의 곤충 이벤트는 멈추지 않습니다. 바쁘지만 그래도 이벤트 합니다. 자, 희수님, 칠월 이벤트는 뭡니까?
아, 한동안 벼려, 벼려왔던, 네, 벼름, 네, 벼르고 있던, 네, 벼르고 있던 만디블라리스.
벼려? 벼려오는 게 뭐예요? 별로, 별로, 벼르고 있던, 아하, 뭡니까? 아, mandibularis 수마트라산, 오호, 수마트라 특산, 둥아에 날라오지 않아서 세금으로 채집하는 한 마리 한 마리 채집해야 되는 바로 그, 사실 이거 둥아에 안 날라오면 채집하기 힘듭니다. 아하. 자, mandibularis. 오, 사이즈는 대략 한 다섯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좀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가장 적은 것부터 한번 볼까요? 가장 적은 것은
팔십에서 팔십사.
이거 팔십오 아닙니까?
아, 팔십에서 팔십사.
아, 팔십에서 팔십사. 이거는 홈페이지 가격이 대략 어떻게 되나요?
아, 만 이천백 원?
오, 오, 저렴하네.
이라는데요. 네.
예, 저렴하네. 그러면 이걸
저희 이벤트, 네.
할인가? 예, 이벤트가?
아, 세종대왕 한 분으로 모십니다.
아, 만원.
네.
아하.
세종대왕님 한 분으로 모십니다.
자, 이제 만디블라리스도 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으흐. 자, 그러면 팔십, 바로 위에가 팔십오, 팔십오에서 팔십구까지.
팔십오겠죠? 네.
요거는 홈페이지 가격이 얼마입니까?
아, 만 육천오백 원이라고 나오네요.
오, 만 육천오백 원.
네.
오호. 근데 요번에 이거 할인 이벤트 값은 어떻게 됩니까?
뭐 대충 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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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니까 네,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네.
오호. 뭐, 예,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이. 아하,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는 중형, 만디에서는 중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중형, 네, 중형.
아무래도.
아쉬운 사이즈?
아하, 자, 드디어 이제 구십 정도 되면 이제 대형으로, 예, 넘어갑니다.
아, 이제 또 대형 소리, 대형 취급받을 수 있는, 네.
예, 벌써 또 사이즈가 딱 봐도, 와, 우람합니다.
아,
우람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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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서부터는 대형 명함 내밀 수 있죠.
네, 자, 구십은 이제 원래 홈페이지 가격이 어떻게 됐습니까?
아, 조금 올라갑니다.
음.
이만 천팔백 원이라고 나오네요.
아, 이만 이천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었군요.
네.
그럼 요번에 할인 이벤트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와, 이게 얼마 할인되는 거냐? 음, 아무 좀 많이 할인이 되네요. 네, 만 오천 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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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만 오천 원? 이야, 만 오천 원, 만디 구십이. 오호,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만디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십오. 벌써 자태가 벌써 틀리죠.
아,
구십오에서 구십구 정도 되는 그런 만디.
굉장히 괜찮은 사이즈예요.
예, 이 정도 되면은 뭐 대형이죠. 확실한 대형.
네, 확실한 대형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홈페이지 가격이 대략, 예.
네, 이만 삼천 원이라고 나오는데 저희 또 만 팔천 원에 모시는 걸로.
아하, 이만. 아직도 만 원대.
아,
아직도 만 원대. 아하, 그렇군요. 이야, 구십오에서 구십구까지의 사이즈도 만 원대에 요번에 구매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벤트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바로 백자가 붙죠. 앞에 백자, 백 사이즈.
아, 자릿수가 바뀌었습니다.
백 플러스, 백 플러스.
그래서 네, 단위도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음. 아, 그래요?
가격표 단위도 좀 바뀌었고요.
오호. 자, 그러면 대형에 속하죠.
네.
뭐 초대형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완벽한 대형.
네, 여기서부터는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갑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만디 백의 원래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홈페이지에서.
홈페이지에서 아, 삼만 육천팔백 원.
오, 그렇죠. 그 정도 같죠.
사만 원에 가까운 돈.
그렇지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이벤트가는 어떻게 됩니까?
아, 삼만 원에 딱 천의 자리 다 버리고 삼만 원 깔끔하게.
아, 아하, 삼만 원. 아하, 아하, 아하.
네.
만디 백이면 삼만 원은 주셔야죠.
대충 한 뭐 한 거의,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되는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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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니까. 네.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라 생각됩니다.
자, 만디블라리스 백에서 백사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오십시오. 이번 기회에 사는 것이 가장 현명, 현명합니다.
아, 조, 아, 좋은 가격이에요.
백을, 예, 예, 백을 삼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가-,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상당히 좋은 가격.
자, 자, 만천의 이벤트는 계속됩니다. 자, 칠월 이벤트는 바로 만디블라리스. 뭐 마리수는 충분합니까? 어떻습니까?
아, 넉넉하게 준비해놨습니다.
아, 넉넉하게, 넉넉하게 확실합니까?
네. 아유, 팔리는 것만큼 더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laughs>
<laughs> 만약에 팔리면은 바로 또 수입한다.
아,
뭐 디에이치엘이나 뭐 이런 거 사용하면은 뭐 한 오 일이면 들어오니까, 예, 오 일이면 들어옵니다.
아, 요새 일주일이면 오니까요. 네.
막 땡기면은. 예. 자, 미리미리 인보이스 써놓고 신고 다 해놓고 딱 대기하고 있으면은, 자, 만천곤충박물관 칠월 곤충표본 이벤트는 바로 mandibularis, Hexathrius mandibularis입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의 곤충표본 상자에 mandibularis를 몇 마리쯤 한번 꽂아놓는 것이 어떨까 하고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자, 칠월 이벤트 mandibularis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와, 멋진 놈이다 진짜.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